Hold my hand. Come between us if you just hold my, hold my, hold my hand. Hold my hand. Mm-hmm. Hold my hand.
마이클 잭슨과 에이콘의 Hold My Hand였습니다. 아름다운 시작. 어, 정소연님, 십 년 전 택배 일로 바쁜 남편을 도와서 같이 배달 일을 했어요. 일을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에 무리하지 말라는 남편 말을 무시한 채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허리를 다치고 말았습니다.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보니 허리 디스크라더군요. 그 후 남편 일을 더 이상 도와줄 수가 없었고 다리까지 저려서 어, 다리를 쭉 펼 수가 없어 잠도 편히 못 잤습니다. 참을 수 없는 고통에 수술도 했지만 다시 재발하더군요. 아프다 보니 움직임이 적어져서 체중은 날로 불어나기만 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혈압까지 높아져서 혈압약 먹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옆집 언니가 수영장에 같이 다녀오자고 권해요. 수영장에 디스크 환자가 있었는데 수영을 하면서 많이 좋아졌다고 말이에요. 그 말에 용기를 내서 치료를 목적으로 수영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부터 무리하면 안 된다고 해서 물속 걷기부터 했어요. 걷기 한 달 허리 통증이 많이 완화돼서 평영 배웠습니다. 수영은 영 자신이 없었는데 연습하다 보니 물에 대한 공포심이 사라졌고 자신감은 엄청 많아졌어요. 그리고 이 년 넘게 꾸준히 수영을 했더니 살도 빠지고 허리에 근력이 생겨 두 다리 쭉 펴고 편하게 잠도 잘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매일 습관적으로 운동하기를 팔 년. 이제 뭐 허리 통증 물론이고 고혈압 약과도 이별을 했어요. 몸이 아파서 건강에 좌절하고 있을 때 수영은 건강에 대한 자신감을 심어줬고 이 년 전부터는 남편과 함께 철인 삼 종 경기 준비 중입니다. 올해는 철인 삼 종 경기에 도전해보려고요. 저희 부부 응원해주세요. 와, 어, 저, 저도 올해는 네, 복숭아뼈가 빨리 낫길 <laughs> 기대해봅니다. <laughs> 김지윤님, 저는 학창시절에 공부하는 좀 거리가 좀 있었어요. 그렇다고 문제 하나는 아니었어요. 있는 듯 없는 듯 늘 조용한 존재감이 없는 아이였어요. 근데 제가 사 년 전, 그러니까 스물두 살 때 난생 처음 친구와 함께 외국 여행을 갔는데요. 외국어는 한마디도 못해서 안전하게 패키지 단체 여행으로 다녀왔습니다. 근데 제가 어느 쇼핑센터에서 저희 일행들을 놓친 적이 있어요. 잠깐 화장실 다녀왔는데 일행들이 안 보이더라고요. 말을 한마디도 못하고 겁은 나고 정말 막막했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줄줄 흐르기 시작했고 나중에 소리까지 내면서 엉엉 울었습니다. 다행히 가이드분께서 저를 찾아내시는 바람에 국제미아가 될 위기를 가까스로 넘겼어요.
근데 그런 경험도 하고 나니까 왠지 영어 회화는 조금 배워둬야 되겠다는 생각이 절실하게 들었습니다. 그냥 한국에 오자마자 영어 학원에 등록을 했어요. 외국어라는 게 자꾸 말을 해야 늘잖아요.
어, 미끄러워 난다.
그러다 보니 외국인 선생님도 자꾸 말을 시키고 맞든 틀리든 대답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이후 성격도 많이 외향적으로 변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겼고요. 영어 공부 처음엔 진짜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때 시작하기 정말 잘했구나 싶습니다.
어, 미끄러워.
그래서 이거 다 영어로.